모든 적절한 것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만물을 주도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섭리 안에서 오늘 내가 눈을 뜨고 다시 일어납니다. 하루 동안 주어지는 많은 일 앞에서 담대하게 하소서. 주님이 이미 허락하신 많은 것을 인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가지는 것이 행복이라는 잘못된 생각을 버리게 하소서. 모든 적절한 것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오늘도 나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한 수많은 일을 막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욕심을 불러일으킬 많은 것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소서. 오늘도 나를 주님과 더 가깝게 할 것들을 소유하게 하소서. 이미 소유한 것들을 누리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가지지 못한 것을 끊임없이 소유하려고 가진 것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소서. 이미 가진 것을 누리기에도 바쁜데 언제나 더 가지려 목말려 하는 탐욕을 버리게 하소서. 나의 모든 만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아멘.